우리는 역대기의 마지막 장을 보고 있습니다. 역대상의 마지막 부분. 역대상의 마지막 부분은 다윗 왕의 통치를 중심으로 오늘 내용과 같이 성전을 건축하는 준비와 성전을 건축을 앞둔 다윗의 모습, 다윗의 마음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역대하에서는 솔로몬의 재위 그리고 성전 건축을 직접 실행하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죠. 역대상과 역대하를 나눠 읽으면 구분이 잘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역대기가 본래 한 책으로 기록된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권으로 보고 읽는다면은 역대상 마지막 후반부에 있는 성전 건축의 준비와 또 역대하에 있는 성전 건축을 진행하는 모든 과정과 완공까지는 역대기 가운데 있는 큰 한 덩어리라고 우리가 생각해 봐도 좋을 것입니다. 다윗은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매우 커서 건축 준비를 충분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역대기 28장, 역대상 28장 3절과 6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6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축을 사모했던 다윗을 건축자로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솔로몬을 건축자로 택하셨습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우리는 읽다 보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지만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이 그 성전 건축의 당사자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십시다. 다윗은 통일 왕국을 든든히 세우고 완성하였습니다. 주변을 다 평정하였습니다. 다윗의 인생만 놓고 본다면은 이제 절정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성전을 지을 생각을 하기도 하였고 성전을 짓는 것, 이 과업을 완수하는 것이 다윗의 모든 통치 과정의 완벽한 마침표가 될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직 한참 어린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적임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 입장에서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역대상 29장 1절에 보시면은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솔로몬이 택하신 바 되었지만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며 공사는 큽니다.
다윗은 성전을 직접 건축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사람마다 주인공이 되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사진을 찍으면은 누구나 가운데 서기를 좋아합니다. 내가 중심이 되고 싶은 것이죠. 주연이 되기를 원하지 조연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주연이 아니다. 성전은 내 아들이 지을 것이다. 그래서 어리고 미숙한, 아직 준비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솔로몬이 이 큰 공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때 다윗의 자세를 한번 살펴보십시다. 다윗은 28장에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성령으로 알게 하신 모든 설계도를 준비합니다. 성전은 섬기는 법도를 설명합니다. 모든 기구들의 양식과 무게를 정합니다. 사실상 다윗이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준비를 하였을 뿐만 아니라 다윗은 성전의 설계도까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가 다 그려놓았고 쓰일 물건과 예배의 양식과 모든 것들을 이미 다 계획해 놓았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알려주신 모든 것이죠. 자, 29장으로 넘어오시면 2절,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성전의 모든 설계를 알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기구를 다 준비했고 성전 건축 자재도 다 준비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유하고 있는 금과 은으로 현재 금액으로 환산하면 금만 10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설계 도면과 건축 자재, 건축 비용, 노동력을 위한 모든 돈도 다 채워두었습니다. 이쯤 되면 다윗이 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그러나 다윗은 조연이 되기로 결정을 합니다. 3절에 보시면은 이 모든 일들, 가진 모든 것과 준비된 모든 것을 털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준비하고 솔로몬에게 이 모든 일들을 맡겨줄 수 있는 그 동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라는 단어입니다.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였기 때문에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유익이 되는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이죠. 다윗의 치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되는데 다윗은 아낌없이 조연이 되기로 결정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놓는 것입니다. 이것이 헌신이죠. 헌신은 많은 일을 하였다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헌신은 나를 내어드림입니다. 나를 내어드리면요, 더 이상 내어드린 존재인 나 자신이 남지 않습니다. 내게 돌아올 것을 기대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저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까지 열심히 제가 준비했는데 저는요? 이런 질문이 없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 성전에 대한 사모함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기쁨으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기쁨 속으로 모든 백성들을 초청합니다. 5절 후반부를 보겠습니다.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어느 지파가 많이 드리나 보자. 내가 이만큼 드렸는데 너희들은 얼마나 드리나 보자. 다윗은 사람들을 줄 세우지 않습니다. 동원하지 않습니다. 내가 성전을 사모하여 이렇게 드렸는데 이 기쁨에 누가 동참하겠는가? 누가 즐거이 채워드리겠는가? 다윗은 백성들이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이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백성들과 지도자들의 차례지요. 역대상 29장 6절에서 8절을 보십시다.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5,000 달란트와 금 10,000 다릭, 은 10,000 달란트와 놋 18,000 달란트와 철 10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들이 즐겁게 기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다윗 못지않게 그들도 기쁨으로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즐거이 드리고 나니까 무엇이 남습니까? 9절입니다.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기쁨의 헌신입니다. 모든 백성이 기쁨을 하나님께 내어드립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한마음이 되어서 기쁨으로 자원하고 있습니다. 기쁨의 헌신이죠. 이 모든 일이 있고 나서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기도의 첫 번째 단락을 보시면 모든 것을 소유하신 만유의 주재께 감사하는 기도를 10절에서 13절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소유자가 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고 만물의 머리가 되신 하나님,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윗은 그래서 모든 것의 소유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기쁨으로 드릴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14절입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이것이 헌신의 본질이죠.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정말로 많은 것을 준비하고 하나님께 예비했던 다윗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께 내어드립니다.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우리의 공로를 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이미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예물을 드릴 때도, 우리가 주님께 헌신을 할 때도, 어떠한 수고를 맡고 책임을 맡을 때도 주님이 주신 힘으로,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감당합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헌신의 기쁨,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로 올려드리는 이 헌신의 기쁨을 노래합니다. 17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헌신의 기쁨입니다. 이제 다윗은 헌신의 기쁨을 주님께서 이 백성의 마음에 간직하고 영원히 두시기를 원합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준비하여 주님께로 한 마음으로 돌아오게 하시기를 구합니다. 18절입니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 전심의 마음을 주셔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기를 구하며 기도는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다윗과 백성들 안에 일어난 이 기쁨의 헌신, 그리고 또한 헌신의 기쁨, 이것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그것은 성전을 사모하는 다윗의 마음부터 시작이 되었죠. 내가 조연이 되더라도 성전 건축을 준비하기를 기뻐했던 다윗의 마음입니다. 시편 27편 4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주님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 이것이 다윗의 평생에 정말로 사모했던 한 가지 일이었죠. 이것이 다윗의 마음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왕위에 머물면서 주변을 평정한 위대한 왕, 성전 건축의 모든 환경이 준비된 그 자신에게 하나님이 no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리고 어리고 미숙한 솔로몬을 택하였노라 말씀하실 때 다윗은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으로, 최선의 재물로, 최선의 마음으로 성전 건축을 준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설계도도 다 알려주셨고 재물도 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솔로몬이 건축할 수 있도록 그가 내어드린, 이것이 겸손한 왕의 충성이죠. 이 겸손한 왕의 충성에 모든 백성들은 기쁨으로 화답합니다. 그래서 기쁨의 헌신은 헌신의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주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다윗이 기쁨의 조연이 되고자 했고, 철저히 낮아지기로 했을 때 백성들 역시 그 헌신의 기쁨으로 동참합니다. 그때 다윗은 이렇게 질문해죠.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정말로 많은 것을 준비해 놓고 다윗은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라고 하나님께 반문합니다. 여러분, 영광 앞에 선 다윗은 이런 질문을 자주 던졌습니다. 처음 성전 건축을 계획했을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을 지어줄 다윗을 향해서 내가 너의 집을 지어주마, 내가 너의 왕조를, 너의 왕위를 영원히 이어지게 해주마, 그렇게 약속하셨을 때 다윗 왕은 역대상 17장 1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시편 8편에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온 우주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광과 기쁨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제가 무엇이기에, 나와 내 집이 무엇이기에 하나님 이런 영광을 주십니까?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기회를 주십니까? 저를 비롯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가장 어려운 것이 바톤을 넘겨주는 것입니다. 내가 바톤을 가지고 결승점까지 가면 참 좋겠는데 때로 하나님께서 다음 주자에게 바톤을 넘겨주라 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자, 바로 앞주자들은 잊혀지는 것이죠. 다윗은 계주의 마지막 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것이 기쁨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세례 요한도 신랑을 기다리는 친구의 기쁨으로 가득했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입성의 주인공이 아니었지만 순종합니다. 다니엘도 포로 귀환을 누리지 못했지만 포로 귀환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자비를 간구했습니다. 모두 다 계주의 한 주자들이었을 뿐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영광을 주시기 위해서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먼지 가득한 발을 씻기며 낮아져 섬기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기쁨의 헌신이며 또한 그 헌신을 통해서 헌신의 기쁨이 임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계주의 한 선수로 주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께서 그 계주의 한 부분을 맡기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 시기에 이곳에 있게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계주의 한 부분을 감당하는 그 기쁨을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50주년을 맞은 수영로 교회와 또 그 하나님 나라의 비전의 기쁨으로 헌신하게 하시고, 또한 그 헌신의 기쁨이 우리를 다시 덮는 그런 복된 주일, 오늘의 예배와 우리의 헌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길 원합니다. 기쁨의 헌신, 헌신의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 주시옵소서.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신 뒤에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